예, 안녕하세요. 한국에듀테인먼트 학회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서원대학교 김종두입니다. 그 요즘 한국연구재단에서도 강조하고 있는 그 연구윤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세계적으로 코로나 이후에 더 뭐 약탈적 학술지다, 뭐 약탈적 학술대회니 어쩌니 해가지고 이제 말들이 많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도 저희 학회도 말하자면 연구자분들이 논문을 투고하실 때 한 번쯤 더 내가 연구윤리에 관해서 어떻게 좀 크게 위반한 사항은 없었는가를 재검토하는 차원에서 이런 연구윤리 동영상을 하여튼 뭐 최대한 짧게 제작을 해서 시청하면서 연구자 스스로 재검토하는 기회를 갖고자 하는 차원에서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뭐 약탈적 학술지, 약탈적 학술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죠? 자, 약탈적 학술지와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약탈적 학술지와 학술대회까지 이제 확산되고 있다는 겁니다. 약탈적, 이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한국연구재단에서 이제 제공한 그 일종의 번역 자료를 바탕으로 말씀드린다는 점을 미리 알려드리고요. 발생 원인은 중위소득 국가나 저소득 국가의 연구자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참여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부실 연구에 이제 상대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알면서도 조금 개인의 어떤 이익이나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경향도 있더라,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일부 기관이나 연구자들이 이제 결탁해서 뭐 개인과 기관의 공동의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크게 보면.
근데 이런 약탈적 학술지에 참여자, 참여하는 연구자들의 특징이 기본적으로 이 학술지가 약탈적 학술지인지 어떤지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가장 많다라는 거죠. 또 어떻게 보면 뭐 다 타국의 외국에서 발행되고 있는 학술지를 다 안다는 것도 현실적으로 좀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어떤 연구 경력을 높이기 위하, 위해서 하는 그런 영향이 있고, 그 외에도 뭐 다양한 원인이 있겠죠. 지금 이런 약탈적 학술지에 논문을 투고하고 있는 연구자들이 뭐 대충 추정치겠습니다만 세계 연구자들 한 십사 퍼센트, 백이십만 명 정도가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원인이 뭐냐? 이런 약탈적 학술지에 논문을 투고하는 원인이 결국 학술 연구 결과를 이제 수익화로 하는 거죠. 우리도 국내에서도 어떤 논문 원문을 다운받으려고 하면 뭐 돈 뭐 어디 여기 저기 사이트에도 뭐 몇천 원 내세요 이런 것도 있죠. 그게 많아지면 큰 이제 수익으로 연결되니까 그런 것들. 그 다음에 그런 것들도 이제 일종의 하나의 원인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마 다 들어보신 걸 겁니다. 질보다 양적 중심의 평가, 양 중심의 평가죠. 몇 편 썼냐. 뭐 그래서 이제 뭐 공동연구 같은 비율로 퍼센트를 따지고 뭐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다. 그 외에도 뭐 또 동료 심사가 너무 엄격해도 문제고, 너무 그냥 봐주기식으로 해도 문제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이제 약탈적 학술지가 좀 쉽게 잘 봐주는데 이제 투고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죠. 이런 약탈적 학술지의 특징은 온라인으로 발행되는 경향이 상대적으로 많다. 뭐 오프라인도 있긴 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온라인으로 발행되는 경향이 많다. 왜 오프라인으로 발행하면 뭐 송금, 그 송부하는 비용 들고 우편료 드는 거죠. 또 책 인쇄비 들고 이러니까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온라인으로 발행하는 경향이 많다고 이제 얘기하고, 그런데 상대적으로 게재료 형식의 어떤 비용은 또 비쌉니다. 그 중에 이제 연구 보고서에도 밝히고 있는 생의학과 보건 분야가 가장 많더라는 겁니다. 학문 영역별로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이제 쉽게 쉽게 하니까 동료 심사를 하지 않거나 서비스 조금 뭐 어떤 서비스는 그 서비스 비용이 높다라는 거죠. 그런 특징을 지니고 발생 지역과 국가 보면 과거에는 이천십삼 년 이전에 한 십 년쯤 전에는 삼분의 이가 아시아와 아프리카 국가 중심으로 이제 약탈적 학술지가 많이 발행이 됐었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 보니까 중동, 이슬람 협력기구, 이슬람 협력기구가 대부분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는 카자흐스탄, 동유럽 쪽이죠. 그죠? 동유럽, 동남아시아, 뭐 이런 나라들로 엄청나게 확산이 돼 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은 약탈적 학술지와의 전쟁 시기다. 전쟁 시기나 마찬가지다. 이거 이제 이렇게 약탈적 학술지에 쉽게 논문을 내는 이유가 뭐냐면, 논문을 게재하는, 우리나라도 국내도 그렇습니다. 각 대학의 외국 학술지 인정 비율이 높죠. 높죠. 그래서 한 편으로 뭐 두 편까지도 해주는 그런 이제 대학들도 꽤 있으니까 차라리 조금 힘들더라도 그냥 한 편 쓰고 높은 비율을 받고 말자. 뭐 이런 생각이 또 있는 거죠. 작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신규 교수 채용에 응시하고자 하는 분들은 교수 채용 기간에 보면 그 대부분 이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삼 개월. 근데 이제 접수하고 나서 뭐 삼 개월 정도 안에 그 특정 A라는 교수가 채용한 논문 학술지 이걸 다 검토해서 뭐 한 편도 아니고 많으면 수십 편을 다 검토해 가지고 이건 어느 나라에서 어떤 학회에서 발행을 했고 정상적으로 발행을 어떻게 방식으로 했고 이걸 다 확인하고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 외국에서 영어로 쓴 논문이구나, 국내에서 등재지구나, 등재 후보지구나, 그 이거 가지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그런 경향이 있고, 또 외국 학술지에 대해서 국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어로 써놓은 거에 대한 어떤 신뢰가 상대적으로 높다. 상대적으로. 직원들이 뭐 일일이 다 확인할 수도 없는 거죠. 정성적 평가에서 뭐 연구 역량, 연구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양적 평가에서 높다 하더라도 이제 외국 학술지에 실어놓으면 정성평가에서 상대적으로 더 능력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외국 학술지에 대한 신뢰가 상대적으로 더 높기 때문에 그 뭐 약탈적 학술지인지 어떤지도 뭐 잘 모르면서 그냥 투고해서 신뢰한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고, 외국 학술지에 대한 정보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개인 연구해야지, 뭐 강의라도 해, 하면서 자기 생활도 하면서 뭔가 직접적으로 관계가 없는 외국 학술지에 대한 정보를까지 찾아서 뭔가를 한다는 게 말은 쉬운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확산돼서 어디까지 갔냐, 이제 현재는 약탈적 학술지뿐만이 아니라 학술 활동이라고 얘기하는 약탈, 약탈적 학술대회로 이제 확산이 된다는 거예요. 국내 연구자들도 이렇게 이제 학술대회, 외국의 국외 학술대회에 참가한다고 하고, 뭐 대학에서 출장비도 받고 뭐 이런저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가보면 뭐 국내 학술대회만도 못한, 형식적으로 그냥 학술대회에 참여만 하는 이런 경향이 상당히 많아서 결국에는 그 참가비 이런 거 내면 하는 역할도 없이 그냥 돈만 내고 특별히 하는 것도 없는 그런 어떤 학술대회를 세계적으로 많이 한다는 거죠, 실제로. 그런데 이제 각 대학에서는 학술대회 한번 갔다 오면 그냥 일부러 다 확인할 수도 없는 거, 거기 가서 뭐 이런저런 발표하는 모습 사진 찍어서 낸 걸 가지고, 가지고 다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일회성으로 그칠 가능성도 많고 업적이 크게 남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그냥 적당히 봐주는 경향이 있, 있고, 대신에 이제 본인은 외국 학술대회 나름대로 이제 의미 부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갔다 왔다는 의미 부여. 그래서 학술대회까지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다. 학술지 발행뿐만이 아니라 학술대회 운영 방식도 대부분의 학회에서 이제 이런 약탈적 학술대회는 이익을 추구한다. 그냥 왔다만 가세요. 그럼 또 홈피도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사전에, 사전 납부하세요. 사전 납부하세요. 국내 같으면 뭐 가, 가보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외국에 언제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사전 납부는 했는데 못 가게 되면 그냥 소, 속칭 돈은 떼이는 거죠. 그리고 뭐 심한 경우는 참가비 다 내고 나면 그 직전까지 홈페이지를 개설해 놨다가 당일날 되면 홈페이지가 없어지는 그런 사례도 있고, 그래서 학술대회 참여하는 것도 개인적으로 다양하게 신경을 쓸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학술대회 사기를 안 당해야 되는 거죠. 사기.
국내 학술지에도 최소한의 정보를 제공하는데, 개인적으로 아마 외국 학회나 학술대회 개최를 한다고 하면서 메일을 받아보신 교수님들도 꽤 있을 겁니다. 그죠? 그 국내 학술지에서 최소한의 정보 제공하는 그 이메일을 가지고 이메일을 다 취합을 해서 무한정으로 그냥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기를 안 당하려면 참가비를 현장에 가서 납부하셔야 됩니다. 참가비. 또 내가 논문을, 특정 논문을 게재하면 그 논문 제목과 유사한 관련 학회 학술대회 명칭으로, 아, 여기는 뭐 글로벌, 인터내셔널 이런 거 붙여서 세계 학술대회니까 참여하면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 그런 어떤 의도를 강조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냥 뭐 내가 좀 앞으로 더 연구 역량도 높이고 전 세계적인 흐름도 좀 알아야 되니까 한번 가봐야 되겠다 라고 가보면 뭐 거의 왜 왔냐 싶을 정도의 어떤 형식적 학술대회를 하는 경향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에도 연구윤리 위반 사례가 워낙 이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데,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건 매스컴에 나온 것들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국내 최근 오 년간 부실 의심 학술지 제출 논문이 십육 점 오, 점점 이제 계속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래프 보시면. 그런데 정기적으로 발간되는 호가 아니라 특별호에서 상대적으로 그 시기도 조금 짧고, 그러면서 이제 논문 심사 기간도 짧고 이러니까 그때그때 뭐 빨리빨리 하느라고 적당히 동료 심사 과정에서도 적당히 봐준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부실 학술지, 부실 논문이 점점 더 많아진다는 얘기고요. 학회도 또 수익화 전략에 개인의 어떤 성과주의가 이게 일종의 결탁을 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보통 논문 한 편 쓰려면 설계해서 기초조사 좀 해보고 또 뭐 이런저런 자료 조사하고 기술해보고 이제 뭐 또 연구에 따라 다르지만 뭐 설문지도 제작해보고 이러려면 시간이 꽤 걸리죠. 기본적으로 뭐 아무리 그것만 집중해도 육 개월, 일 년 걸리는데 그냥 빨리빨리 해치우려고 그러면 뭐 그보다 훨씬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요즘 같으면 정보 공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 학회가 수익을 확보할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과정에서 이유와 핑계 달아서 좀 많이 이제 많이 실어서 말하자면 수익을 확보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온라인 학술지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부실을 양산한다. 뭐 국내도, 그리고 국내 학회 학술지들도 점차 이제 인쇄비가 많이 들고 뭐 게재를 뭐 완전 자꾸 올릴 수도 없으니까 자꾸 온라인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죠. 저희 학회는 아직은 당분간 온라인 발행을 할 계획은 아직은 없다는 점을 뭐 시간을 빌어 말씀드리고요. 야, 실제 연구재단에서 연구윤리 위반 사례 점검 이후에 점검 결과 관광 관련, 이건 뭐 워낙 유명한 거니까 특정 영역을 말씀드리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워낙 유명한 사건이라 절반 이상의 경제 학술지들이 다 탈락을 했다. 점검 결과 너무 이제 학회 운영이나 전체적으로 너무 부실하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격, 학술지 자격 박탈되고, 앞으로 국내 학술지들도 이런 사례는 점차 뭐 사라져야겠지만 우리 학회는 누구나도 이런 부분에서 좀 우리가 경종을 울리자는 차원에서 더 적극적인 대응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로 요즘 많이 얘기되고 있는 인공지능, 인공지능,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인공지능에서 뭐 작성한 테스트, 텍스트나 그림이나 뭐 이런 거, 표나 이런 것들 사용하는 것은 가능한 걸로 이제 연구자들이 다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인공지능을 연구에 활용하는 거는 이제 결정을 했고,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인공지능 활용한 건 정확하게 참고문헌을 좀 명확하게 기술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 인공지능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거, 텍스트 작성하는 것도 거기에 그림도 그리고 텍스트 작성하고 뭐 다 할 줄, 할 줄 아는데 상대적으로 어느 쪽에 조금 우위를 가진 경향이 있는 것들, 그 인공지능 이름하고 이제 명령어, 프롬프트 명령어, 이제 그게 요구 내용이죠. 그 다음에 버전, 기본적으로 버전, 그 다음에 일자. 계속 인공지능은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따라서 그 자기 학습이 계속 되기 때문에 이제 일자마다 똑같은 내용이라고 백 퍼센트 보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자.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참고문에 제시하고, 본문 내에 이런 뭐 두 줄, 세 줄씩 참고문을 기술할 수 없으니 학회마다 양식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만 이 본문 표나 그림을 분명하게 제시를 해줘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작성 시에 이런 것들은 분명히 주의사항을 분명히 좀 검토하시고 작성을 하셔야 되겠다. 내가 이런저런 것, 자, 결론적으로 보면 그래서 이제 연구 논문을 투고하실 때 결론적으로 내가 이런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내가 지켰는가. 이, 이거는 연구 과정이 이런 거죠. 이제 기본적인 연구 설계, 그 다음에 자료 수집을 하는 거죠. 뭐 이거는 거의 공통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초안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개인에 따라서는 동료 검토를 뭐 하시는 분도 있고 건너뛰시는 분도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좀 주변에 가까운 지인분들 이거 괜찮아 한번 봐줄래요? 뭐 잠깐이라도 어떤 형태로 좀 검토를 해주면 이제 그 얘기해주는 지적을 이제 기본적으로 수정을 해서 이제 투고를 하게 되는 거죠. 이 논문 투고 과정에서 연구윤리를 본인이 이거 뭐 크게 위반한 건 없었는지를 이제 재검토를 해보자 하는 이제 취지입니다. 그래서 논문 심사가 끝나면 이제 출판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뭐냐? 이게 다 정성적 판단의 문제입니다. 정성, 양적, 객관적 이런 판단의 문제가 아니고 정성적 판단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이 연구에서 양심적으로 별 문제가 없었냐, 스스로 이제 다시 한번 자문해보는 시간을 갖자. 그런 의도로 이런 연구윤리 동영상을 제작해서 교수님들에게 한 번쯤 재검토하라는 차원에서 이제 시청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워낙 앞으로도 이런 짤막한 어떤 동영상을 제작해서 그때그때 한 번 좀 더 재검토하는 기회를 갖고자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상 오늘 연구윤리 강의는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